근데 근데 얘들아, 지금 이 이야기 말이야, 이거 지금 우리랑 너무 비슷한 것 같지 않아? 어? 우리? 시지프스, 이방인, 그리고 세상에 덩그러니 버려진 우리. 이거 출구가 없잖아, 출구가. 얘들아, 이 이야기 내가 처음부터 다시 들려줄게. 나 믿지? 나 믿고 따라와. No way out. 엄마의 장례식장에서 만난 강렬한 태양. 이거 작가가 참 잔인해. 이거 어떻게든 해도 벗어날 수 없게 디자인을 해놓은 거야. 신이 우리에게 그랬던 것처럼 전 세계를 휘쓴 전염병, 범람하는 가짜뉴스, 이기적인 정치가가 벌린 광적인 전쟁, 핵미사일, 은행 파산, 환경오염, 기후변화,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 느끼지만 세상의 멸망 속에 개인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No way out. 그랬어요. 세상이 이 모양이 되니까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더라고요. 그런데 배우라는 직업이 그렇잖아요. 무대가 없으면, 관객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죽는 것보다 더한 적막이 싫어서 마지막으로 찾아온 곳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만나죠. 나와 같은 부류 배우. 지금 이렇게 다시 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죽음에 관한 정보에 관한 이야기를
신이 시지프스에게 내린 형벌처럼
된 세상에서 산청상을 향해 돌을 굴리는 게
나의 숙명이자 인생이니까.
그리고 인생은 뭐다? 하나의 무대지. 왜? 여기에는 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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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가 다 펼쳐지니까. 아, 아, 까먹었다. 그리고 난 누구?
배우 클라운!
광대처럼 웃고 있지만 신랄하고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여도 매 눈으로 관찰을 하지. 내가 맡은 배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내기 위해서. 왜? 음, 그게 나의 도리니까! 전쟁, 시진, 가뭄, 홍수, 가난, 질병, 폭력, 죽음, 가혹한 돌들 우릴 짓눌러. 눈물, 한숨, 기도, 절규, 원망, 욕망, 엉망, 절망, 인간의 탐욕이 부르 비참한 세상. 온 세상 가득한 멈춰버린 돌. 주름은 늘어나고 일교차가 왜 이렇게 커? 입은 거칠어지고 하지만 괜찮아. 어차피 그런 세상이야. Why so serious? 벗어날 수 없다면 Why so serious? 그냥 웃는 거야. 세상은 전부지만 세상은 작은 무대일 뿐. 무대에서 우린 모두 배우. 그냥 웃는 거야. 여긴 세상 우린 배우. 원한다면 뭐든 될 수 있어. 뭘 원해 널 위해 모든 걸 준비할게. 동화 속 왕자든 잔혹한 악마든 어떤 가면도 쓸 수 있어.
심각해질 필요 없어.
여기 어디든 될 수 있어.
과거, 현재, 미래, 우주.
어떤 가면도 쓸 수 있어.
어떤 시간 어떤 누구라도.
Why so serious? 뭐래도 바꿀 수 없다면 Why so serious? 뭐든지 맘껏 하는 거야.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여기 지금 우리가 보는 세상 끝까지 굴릴 돌이 무거울 때 그냥 웃는 거야. 여긴 세상 우린 배우. 원한다면 뭐든 될 수 있어. 뭘 원해 널 위해 모든 걸 준비할게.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세상은 지금 엉망진창이 됐지만 우리는 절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그게 바로 혁명이고 저항이고 굴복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니까.
자, 레몽. 까미가 이방인이란 소설을 내놓은 천구백사십이 년이란 시대는 여전히 전쟁의 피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일본군이 필리핀의 마닐라를 함락하고 저 하늘에 종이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나치의 탱크가 모스크바까지 쳐들어가던 그런 시절. 하지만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북아프리카 알제는 전쟁의 소용돌이에선 좀 멀리 떨어져 있었죠. 얼핏 보기엔 평화로워 보일지 몰라도 저 시절 공기엔 폭력과 차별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뭐 피부색, 인종, 여자, 남자, 가진 자와 헐벗은 자, 그런 알제란 식민지에 사는 프랑스인이랍시고 건방을 떠는 백인 남자.
아이씨, 참.
아, 뭐 어떤 놈인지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냥 그렇고 그런 놈이었어요. 그럼 이제 제가 이 레몽의 가면을 한번 써볼게요.
작은 키에 넓은 어깨, 권투 선수처럼 다부진 몸, 갈라진 근육에 터질 듯한 허벅지, 식스팩을 넘어선 에이팩.
Oh. Hey, hey!
난 정말 리스펙. 사람들은 쟤를 싫어해.
그래, 뭐 마음대로 떠들어라. 어차피 난 아, 잘났거든.
여자 등쳐먹고 사는 넌 하지만 물어보면 아니래. 창고 관리인이래요. <laughs>
<laughs> 아무렴 어때?
누가 좋아하겠어 여자 등쳐먹는 너.
어느 날 레몽이 방으로 초대를 합니다. 저녁이나 먹자고요.
밥 먹자.
전 별 생각 없이 따라 들어갑니다. 밥하기 귀찮았거든요. 레몽의 방은 <coughs> 어우, 좀 지저분했어요.
아우 정말.
그런데 레몽이 손에 붕대를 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묻습니다. 다쳤어요?
아, 음, 여자가 있었어. 집세도 내주고 정 주고 돈도 주고 사랑도 줬는데 그러다 알게 돼 딴 놈이 생긴 걸. 양다리 세다리 문어다리 롱다리 숏다리 징검다리. <laughs> 그래서 때렸어. 피가 좀 나도록. 그래서 좀 울렸어. 야, 나만 울 순 없잖아. 어우, 나만 욕하지 마. 나도 속은 거야. 속은 게 분하잖아. 내 돈이 아깝잖아. 어머 어머 어머. 난 나쁜 놈은 아니야. 그냥 성미가 좀 급한 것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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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bad guy bad guy bad gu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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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내가 집에 오는 길에 전차를 탔거든. 근데 전차에서 어떤 미친 새끼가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어? 그 여자 오빠인데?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진짜 친절하게. 그냥 가라. 뒤지기 싫으면. 근데 그 새끼가 또 내 어깨를 잡네. 별 수 있어? 그래서 그 새끼 면상을
어머 어머 어머.
난 나쁜 놈은 아니야.
야야야, 큰일 괜찮아. 아우, 야야야야,
그냥 성미가 좀 급한 것뿐. 근데 이게 씨 뭐냐 그냥. 내 생각에 내가 그 여자를 다시 만나야 될 것 같거든. 그래서 말인데, 아, 나 좀 도와줘요. 편지 한 통 써줘요. 다시 만날 수 있게. 나 글재주가 없거든.
아!
아, 왜?
안 돼요. 또 때릴 거잖아요.
아, 그래 그럼 때리진 않을게. 근데 가르쳐줘야지. 내 가슴에 못 박으면 네 가슴에 철근 박혀.
어.
어머 어머 어머. 난 나쁜 놈은 아니야. 그냥 성미가 좀 급한 것뿐.
어머 어머 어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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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넌 bad guy, bad guy, bad guy, bad guy. 어.